오늘의 신상농산물 너니?
너니?
너 이거 먹어봤니? 에서 리뷰할 두 번째는 어떤 수박들인가요?
바로 요거예요, 요거. 대신 소개 시간이죠.
네.
요거부터 알아볼게요. 좀 더 특이한, 겉보기에 너무 특이한 요 수박.
네네.
요 수박은 일본에서 온 품종이라 이름은 너무 어려워서 패스하고요.
네, 이거. 네.
겉모습이 노란 빛깔로 아주 예쁜 노-, 수박입니다.
그럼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구입하고 싶을 때는 겉노란 수박이라고 검색을 하면 되는 건가요?
음. 그렇죠. 겉노란 수박, 겉노란 애플 수박 요렇게 아. 치시면은 이렇게 딱 네이버에 똥 하니 이렇게 나와요, 얘가.
이 수박은 이름이 뭐예요?
요 수박은 좀 겉이 조금 일반 수박하고, 그쵸?
네, 약간 흑수박 같기도 하고, 네네.
표피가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얘 이름이 블랙보스.
네. 저희가 또 블랙보스 이거 개발한 업체라고 해야 되나요? 회사와 종묘회사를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그분들한테 이름 왜 이렇게 지었는지 한번 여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종묘회사? 음. 음. 얘는 좀 반전 매력이 있어가지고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반전 매력? 이미 반전이에요. 누가 이걸 수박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자, 한번 제가 쑤셔보겠습니다.
어, 너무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어머.
어? 생각보다 단단해요. 약간 부드러운데 쩍 갈라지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수박 자를 때 우리가 보통 기대하는 <laughs> 오!
어, 그러게요. 오. 왜 잡아줘요? 오!
나만 봤네. 나만 봤네.
뭘?
속살. 아무도 안 보이시죠? 이게 무슨 반전인지 나만 알죠?
혼자 보고 끝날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엄청 단단한. 오!
오, 오.
오! 자, 갈라지기 전에 잘라서.
아유, 이름처럼 보스니까 아주 힘들다, 힘들어.
아!
수박 하나 자르는데.
제가 운동 왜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기대하시고 저 우리들, 우리들만 봤으니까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오! 얘, 얘, 오!
와, 진짜 노란색 수박이에요.
오! 이, 얘랑, 얘랑 맞먹는데?
그러니까요. 이 노란 게 거의 뭐라 해야 돼?
<laughs>
찐노랑? 찐노랑 색깔에.
음.
음. 근데 노란색이 과연 맛있을지 사실 의문이 드는 그런 비주얼이기는 해요.
오.
예쁘고 신기하긴 하지만.
음.
이거의 장점을 지금 제가 생각해냈습니다. 이거랑 빨간 수박이랑 두 개 같이 갖다 놓고 화채할 때 이렇게 하면 진짜 파티 음식으로 진짜 <gasps> 그쵸.
화채. 아, 여기! 아니, 이걸 그릇으로 써도 되겠어요. 응, 응, 응.
그릇으로 쓰고 빨간 거랑 섞어서 놓는 거야.
응, 그쵸? 헉, 너무 예쁘겠다.
제가 또 요런 데는 머리부터 쳐내고
과연 이 노란색 수박은 안이 어떻게 생겼을지.
우와! 보이세요?
아니, 얘랑 얘랑 섞으면 되겠네요.
아, 그렇네.
어.
근데 이거는 껍데기는 못 쓸 것 같아요. 껍데기가 너무 얇고 되게 잘 익었나 봐요.
어.
칼만 대자마자 기절보다 먼저 죽었네. 쇼크사, 쇼크사. <laughs> 완전 잘 깎이는데요?
이걸 죽이면 어떡해요?
애플, 어, 과유, 과, 껍데기가, 과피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까 음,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쉬워요. 잘 깎여요. 근데 두께는 그 얇진 않거든요. 요 반 정도만 깎아서 보여드릴게요.
안에가 자몽 같아. 그래서 원래는 빨강색이 대부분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빨강색이 토마토도 그렇고 다 이제 과육이 빨강색은 이제 라이코펜이 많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항암 효과가 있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색깔이 띈다 하는데, 그럼 노란색 수박은 도대체 무슨 영양 성분이 있고 얘는 왜 노랗게 나왔는지 너무 궁금해요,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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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블랙보스를 탄생시킨 회사에 전화를 한번 해봤죠.
응.
그래서 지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색을 왜 만들었을까?
개발을 하신 연구자분은 아니고 이 블랙보스를 농민분들에게 전파를 하셔가지고 이걸 교육도 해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네. 음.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아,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전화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네, 저희가 여러, 여쭤볼 게 많아요.
아, 많아요?
음. 많아요, 많아요.
네. <laughs> 왜냐하면은 이게 워낙 좀 특이한 품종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원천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여쭤보고 싶은 거는 블랙보스라는 게 이름이 왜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예, 예. 아, 이름이요?
네.
<laughs> 들으면 좀 웃긴 얘기긴 한데요.
네.
그 블랙보스 수박이라고 이 작명을 한 게 이천십육 년도에 블랙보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거든요.
네. 이천십육 년도에 네네네.
예, 예. 예, 그때 당시 이름을 어떤 걸 뭘로 해야 될까 이렇게 다들 고민을 하다가 그 이천십육 년도에 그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가 가장
네. 네.
아, 태양의
인기 있는
태양의
후예.
드라마였거든요.
후예. 와, 네.
예.
송중기 <laughs> 그런 거.
그래서 이 수박이 송중기급은 되지 않겠느냐.
네.
<laughs>
아,
오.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송중기 닉네임이 빅보스였죠.
그, 어,
빅보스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 수박은 이제 겉이 까마니까 그럼 블랙보스로 하자 해서 그렇게 작명을 했죠.
네. 오, 되게 재미있는 장면 <laughs> 유래네요.
어,
네.
예, 예.
블랙보스는 노란색이잖아요. 그럼 혹시 영양소도 좀 다른가요?
예, 예. 어, 일단 라이코펜은 일반 빨간 수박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 양이 들어있고요.
네네네.
어,
이 노란색이다 보니까 이제 베타카로틴이 그, 어, 일반 수박보다 두 배 이상 더 들어있고요.
음,
네네. 그리고?
그리고 또 수박에 이제 많이 들어있다라고들 통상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이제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네.
이제 기존의 빨간 수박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룰린이 껍질 쪽에 많이 있는데
네.
음,
블랙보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과육에 그 일반 수박이 한 두 배 이상이 들어있어요.
음, 어, 시트룰린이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음.
뭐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뭐 그 천연 그 남성 정력제라고들 이제 생각들도 하시고요.
아하.
보통 이제 시트룰린이 이제 뭐 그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비아그라.
아하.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남자한테 좋은 수박이네요.
뭐 그렇기도 하고요. <laughs> 보통 이렇게 헬스클럽에서 뭐 이게 그 근육 그 만드시는 분들이 그 보조제로 다 시트룰린이 들어있는 보조제를 많이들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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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혈관 확장이나 이런 거를 이제 좋게 하기
그래요?
음,
위해서요.
아, 그렇구나.
근데 실제로 어떻게 보면 블랙보스를 한 서너 조각 먹고 운동하시면 뭐 보조제 먹는 효과 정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오.
오,
근데 저희가 이제 블랙보스를 사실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아, 예, 예.
예, 원래 이제 저희가 마트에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촬영일에 맞춰서 다시 구하러 갔었을 때 딱 떨어지고 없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이렇게 혹시 많이 팔려서 없는 건가요? 아니면 생산하기가 어려워서 없는 건가요?
아, 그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농산물이라는 거는 뭐 이제 저희 사 먹는 사람들도 좋아야 되지만 실제로는 농사를 짓는 그
네. 네.
음,
농민들이 수익이 돼야 되거든요.
어, 네네네.
예. 그래서 그 농민들이 수익이 되려면 너무 많은 물량이 생산이 되면 안 돼요. 예,
아,
오, 한정 판매네요, 한정 판매.
그러면 가격은 싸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구나.
예. 그래서 저희 이제 회사, 저희는 뭐 어쨌든 영리를 추구하는 이제 종자 회사다 보니까 많은 양을 팔아서 회사가 수익을 많이 남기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저희의 최종 소비자는 농민이거든요.
네. 네.
음,
예, 농민들을 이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씨앗 판매량을 조절을 해서 그
아, 음,
아,
적정량만 판매를 해요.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중에서 막 이렇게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수박은 아니죠.
아.
아, 아무나 못 사 먹는 거네요. 딱 그때 딱 가서.
아, 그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전국에서는 어디서 재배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전국으로 보면 이제 그 경남 함안하고 의령군, 그리고 전라북도 고창군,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충남 부여,
음, 음, 어, 수박으로 유명한 데는. 음,
음,
그리고 의외로 이제 그 참외 산지인 성주,
아,
오,
예,
그렇구나.
성주에서.
그렇게 지역들에서 재배되고 있고 또 뭐 소규모 면적으로 조금씩 하는 지역들이 있고요.
어, 혹시 블랙보스를 생산하는 뭐 과정이 다른 거보다 까다롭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오히려 기존 수박을 재배하는 것보다 재배 기간이 한 이십 일 정도 짧기 때문에
음,
오,
어,
농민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농사 짓는 기간이 짧아져서 더 좋죠.
아, 그렇구나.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가 좋은 걸까요?
예, 예. 맛있는 거 드시니까 좋은 거죠.
어,
그죠, 그죠, 그죠.
예.
보통 이거 블랙보스 당도는 어느 정도 돼요?
평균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 십이 브릭스 이상 정도 되는 것들이 지금 이렇게 뭐 마트나 이런 쪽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예.
아,
저희가 그 뭐 인터뷰 중이시라 그러는데 작년에 여섯 시 내 고향 촬영을 할 때 십팔 점 칠 브릭스까지도 나왔어요.
네. 네.
오, 수박이 어떻게
십팔 점 칠 브릭스.
예, 그거는 너무 높아서 방송 내보내지 말자 그랬거든요.
십팔 브릭스가 나와?
아, 진짜요?
어,
예, 예.
아, 이게 되게 노래서 사실 단맛이 날 거라고 기대는 사실 잘 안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음.
처음 보실 때는 그렇죠.
네네. 진짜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이제 빨간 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정관념이 딱 이렇게 수박은 빨강색.
혹시 뭐 선생님 저희 방송을 통해 하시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실까요?
아, 지금 이 블랙보스가 어쨌든 뭐 최근 이, 삼 년 동안 좀 많이 유명해졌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비슷하게 생긴 유사한 품종들이 많이 따라 나오고 있어요.
아,
어,
예, 그 유사한 품종들이 이제 블랙보스라고 해서 이렇게 판매들을 하시는 걸 제가 가끔 보기를 했거든요.
음,
아, 네네네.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블랙보스라는 이 명칭을 상표권 등록을 했어요.
네. 어,
음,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는 그 뭐 수박이 똑같이 생겨서 다 블랙보스는 아니고요.
네.
블랙보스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를 드셔야 진짜 블랙보스를 드시는 겁니다.
음.
아, 과일이든 명품이든 다 진퉁이 최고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예, 다음에 또 다른 신품종 같은 거 나오면은 저희한테
예, 예.
소개해주세요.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소개를 성심성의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를 샀거든요. 저희는 블랙보스라고 하고 샀기 때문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먹어보면서 아까 얘기하셨던 대로 당도가 높게 나오는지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십팔 브릭스?
이 두 개 다 예, 먹어볼게요.
<laughs>
뭐부터 먹어볼까요?
어, 먼저 노란 수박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부터 먹어보면 어떨까?
그래요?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어.
알겠습니다. 제가 잘라볼게요. 저희, 저희 영상에 저희 둘 중에 검투사. 제가, <laughs> 제가 보스, 보스몹을 죽이는 칼, 칼질 못하는.
검투사요?
오!
오, 이거 반으로 잘리겠다. 이
이렇게 되면 내가 아까 못 자르던 내가 뭐가 되냐고. <laughs> 우와.
힘으로 잘라, 힘으로.
이거를 요즘에 소가, 수박 자르는 법 다 아시죠?
이게 치실로 잘리면, 자르면 진짜 잘 잘린다던데.
맞아요. 만약에 캠핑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칼로 자르기 힘들다. 근데 우리나라에 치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치실로 해서 자르면 훨씬 이게 원 모양 그대로 잘 잘린다고 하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낚싯줄처럼 이렇게 자르면 되니까.
이게 껍데기도 얇고 부드러워가지고 되게 잘 잘려요.
근데 아까 나는 왜 못 잘랐을까?
힘이 없어서.
음.
어, 포, 포크가 등장했네요.
앉아서 자르면 안 돼요.
손으로 먹지 말래요.
그러게요. 더럽다고.
<laughs> 더럽다고 안 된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맞아요. 그럼 우리는 눈을 가릴 게 아니라 입을 가리고 <laughs> 방송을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여러분 플레이팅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 지그재그 해야 돼요?
있어 보이잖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네, 됐습니다. 자, 요 정도로 플레이팅해서 저희가 먹어볼게요. 근데 아삭아삭함과 블랙보스의 특징, 아삭아삭함과 당도, 그리고 먹고 나면 남자들이 좋다.
어, 근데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음, 할 말 있어요, 할 말.
음.
제 말 들어주세요.
네. <laughs> 네.
아, 수박에도 맛있는 부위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맛있는 부위.
어딜 것 같아요?
음,
어딜 내가 딱 먹으면 내가 제일 맛있어.
이거는 본능적으로 아는 것 같아요. 항상 제일 먹고 싶은 데가 정중앙이거든요.
어, 센터 욕심.
센터 욕심. 뭐든 한 가운데 있는 게 핵심 인물이고 인싸고 <laughs> 제일 맛있고.
어, 정확해.
네.
정확해. 가운데 그 나, 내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달다. 단데 약간 많이 익은 수박에서 나는 그 짠맛인가 신맛인가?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근데
네. 왜요?
아까 전화하셨던 분 부장님이신가요?
네. 영업 부장님이십니다.
영업 부장님 거짓말 하셨네.
왜?
십팔 브릭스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맛있는데? 나는.
음, 음, 음.
요거, 요거는 이렇게 먹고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죠? 네.
마저 먹어야지.
우리가 자몽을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오!
오,
오.
잘 깎아가지고 진짜 자몽 같네요. 그거 아세요? 수박 고를 때 여기 있는 요 배꼽이 작은 게 더 맛있다고 느끼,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알고 있는데 그 수, 네, 작은 거 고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수박 파시는 분들은 사실 이게 큰 상관이 없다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작은 거 고르라고 하잖아요.
네, 솔이랑 꼭지의 상태랑 줄무늬가 선명한 것들을 주로 보고 선택을 하시면서 배꼽의 크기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하십니다.
음, 음.
음. 자, 중앙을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겉껍질이 노란 겉노란 수박, 겉노란 수박을 검색하시면 이게 나오고, 사실 이건 애플 수박이어서 작은 건데 겉노란 수박이 큰 것들도 훨씬 더 많아요.
노란 수박. 음. 아, 그쵸.
응.
국내에서 만든 품종들이 많으니까.
맞아요.
아니, 확실히 식감이 다르네요. 얘네 둘이.
음. 이제 당도 측정을 해봐야겠죠.
제일 맛있는 부위는 가운데, 가운데로 즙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중앙분이, 예.
오! 오, 이게 확실히 물이 많아요. 이게 맛있는 수박은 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를, 그러니까 씹는 맛도 좀 다르고, 이걸 잡았을 때도 다르고, 어, 음,
아니, 얘가 느낌이 샤벳 같이 약간 사르르 약간 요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있구나.
어. 자, 이제 올려볼게요.
자, 두둥, 두두둥.
오!
오!
오! 오! 오!
아,
제가 비슷했습니다.
네.
얘는 생각보다 조금 당도가 안 나왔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입에서 느껴지는 당도는 적었는데 기계가 느끼는 브릭스는 어느 정도인지.
예. 과연
자, 띠띠띠디디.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요거는 좀 낮게 생각해요. 한 팔?
팔? 어, 그럼 상도 안 되네.
팔 정도? 상이 안 될 것 같긴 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농민분한테 너무 죄송해요.
그래도 농민분들도 이걸 알아야. 오! 역시! 제가 팔 봤는데 당도계도 팔.
인간 당도계네요.
네네, 인간 당도계. 오늘부터 제가 이, 이 영상에 정말 최적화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네요.
갑자기?
<laughs> 우리 이제 소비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구매 가격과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가격. 어. 송중기 수박, 일명 송중기 수박은 이제 인터넷으로 샀어요.
네.
인터넷 쇼핑몰에서 샀는데 이게 농산물 쇼핑몰에서 한 개에 만 천구백 원.
음. 오.
응, 배송비가 근데 있어요. 사천 원이 플러스 돼가지고.
아, 만 오천 원?
네, 그 정도 돼요.
인터넷으로 사면?
예.
그러면 이 노란, 겉노란 수박은 어떻게 구매할 수 있죠?
요거는 요거랑 애플 수박이랑 두 개가 같이 들어있어요.
네.
근데 저희는 네네, 그래서 요, 요 노랑 색깔이랑 초록 색깔이 같이 오는데 그거 두 개 해서 만 팔천 원.
이것도 애플 수박이라서, 그죠? 네네. 네. 만 팔천 원. 오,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그럼 하나도 칠천오백 원 정도 하겠네요.
그것도 아마 배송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니까. 어.
저희가 이제 수박을 시리즈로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시간을 나눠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역시나 이 되게 특이한 수박이어서 그런지 재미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음.
별점을 주신다면?
블랙보스.
네네.
얘는 식감이 조금 독특한 것 같아서 별점 삼 점 반.
네. 삼 점 반.
네.
음.
아무래도 당도가 제 입에는 조금 낮았어요.
아, 그랬구나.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는 맛과 먹는 맛과 뭐 그런 여러 가지 경, 걸 통해서 저는 사 점을 주고 싶어요. 저희가 지금까지 수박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직 수확하지 않아서 저희가 구하지 못한 수박들이 더 많아요.
그쵸. 너무 많아요.
혹시라도 뭐 저희에게 요 품종을 소개하고 싶다 하시는 농민분들이 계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음.
저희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새로운 신상 농산물로 돌아올게요.
다음은 너니?
너니?